안녕하세요. 저는 청년부 안지원 형제입니다. 어, 먼저 오늘 이 자리에서 간증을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하나님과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CFM 캠프를 올해 초에 다녀왔던 저는 주님 안에서 교제하는 것에 즐거움이 있기에 여름에 하는 캠프에도 꼭 참석해야겠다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러다가 다행히도 CFM 리더분 중 한 분의 연락을 통해 CFM 캠프가 곧 시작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마음속에 가고 싶은 의지가 있어 전도사님께 꼭 참여하고 싶다고 이번 캠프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번 CFM 캠프에서 저는 주님께 더 가까워지고 많은 부분에서 주님을 닮아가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정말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주의 안에서 많은 하나님의 자녀들과 교제하고 말씀 나눌 수 있음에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이번 CFM 캠프의 주제는 C타입이었습니다. C타입, 핸드폰 충전기 C타입과 크리스천 타입이라는 중의적인 의미를 가진 주제였는데요. 이 캠프 안에 강의와 말씀을 통해 하나님 안에서 완전히 충전되는 시간이었습니다. 특히 완전 충전 강의 말씀이 기억에 납니다. 하나님 안에서 완전히 충전된다는 것은 주님을 닮아가며 나 자신이 달라질 때 라는 말씀이 인상이 깊었습니다. 저 또한 캠프 안에서 말씀을 듣고 나누고 교제하면서 스스로가 달라지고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또 큰빛성서침례교회 김상원 목사님의 화해라는 제목으로 주신 말씀도 인상이 깊었습니다. 사람들의 본질적인 결핍인 외로움과 허망함은 사람의 힘으로 해결하기 어려운 본질적인 문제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세상 사람들은 이러한 결핍을 사람들보다 더 많이 가지려고 하는 방식이나 혹은 즐거움만 추구하는 쾌락의 방식으로 하려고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살아가면서 우리를, 우리 자신을 존재 자체만으로도 사랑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결핍을 채울 수 있습니다. 어, 이 말씀을 듣고 저의 어릴 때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어릴 때에 저는 삶 안에서 즐거움이 다른 모든 것들을 대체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어왔었고 제가 원하는 대로 행동하곤 했습니다. 또 세상에서 제가 남들보다 위에 있기를 바라며 행동해 왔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것들은 단기적인 만족만 가져다 줄 뿐 그 이후에는 오히려 더 공허하고 따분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다행히도 시간이 지나면서 전도사님과의 영적 양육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며 저 자신을 채움으로 그동안 가져왔던 공허함이 해결되었고 영적으로 더욱 성장해 저는 삶 속에서 주님과 더 가까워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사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강의와 말씀뿐만 아니라 다양한 캠프 활동과 교제 안에서도 저는 캠프에 참여한 기간 동안 하루가 지날수록 바뀌어 나갔던 것 같습니다. 저는 원래 내향적이고 낯을 많이 가리는 성격입니다. 캠프 첫째 날 도착했을 때까지만 해도 어색하고 또 모르는 사람들을 만나야 한다는 두려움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캠프 내에 저에게 관심과 사랑으로 도와주시는 형제 자매님들의 친절하고 포근한 분위기가 정말 좋았습니다. 이러한 친절과 포근한 분위기 안에서 함께 믿음 안에서 레크레이션, 또래 모임, 소풍 등의 교제들을 하면서 처음에 느꼈던 어색하고 두려웠던 감정은 사라지고 저 스스로 보기에도 제가 성장하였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늦은 시간까지도 서로 교제하며 다른 교회 형제 자매님들과도 친해지고 제 성격이 외향형인 것 같다는 생각, 그런 말들을 들을 정도로 열정적으로 캠프에 임하는 제가 되었습니다. 주님 안에서 다른 분들과 교제하면서 저는 CFM 캠프 안에서 리더들이 섬기고 헌신하는 모습을 옆에서 지켜보며 많은 도전을 받았습니다. 리더들의 헌신과 섬김의 모습을 통해 저도 교회에 대해서 섬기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저는 교회에 대해서 오케스트라 연주를 통해 하나님께 헌신하고 있지만 앞으로 주님께 제가 섬길 수 있는 것들을 더욱 섬기고 기회가 된다면 교회 안에서는 교회 교사로 또 교회 안에서 필요한 부분들에서 섬길 수 있는 제가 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를 통해 주 안에서 많은 형제 자매들이 열매를 맺도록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이번 캠프를 통해 이러한 도전과 열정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 안에서 많은 것들을 변화시키고 또 영적으로 성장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이번 CFM 캠프를 통해 많은 것을 도전받은 것처럼 저에게 주어진 삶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주의 자녀로 살아가는 제가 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청년부 안지원의 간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